이처럼 활발히 활동을 펼치던 선생은 1911년에 개인 사정으로 샌프란시스코를 떠나면서 총회장직을 사직하고 1913년에는 하와이로 이주했는데요. 이곳에서 정찬성 여사와 재혼하여 가정을 꾸렸습니다. 이후 샌프란시스코로 다시 이주해 대한인국민회 샌프란시스코 지방회장과 맨티카 지방회 대의원으로 활동했는데요. 맨티카에서는 무사탕 농사를 경영하는 한편 여관을 구매해서 한인들에게 노동주선과 숙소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1919년에 3.1 만세운동이 일어나자 맨티카에 국어학교를 개설하고 교장으로 재직했는데요. 한인 아동들에게 민족의식을 고취시키고자 함이었죠. 그러나 선생은 꿈에 그리던 조국의 독립을 보지 못한 채 1940년 서거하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선생의 공훈을 기려 1995년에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했습니다.